안녕하세요. 거꾸로 교실 우리형 박정민입니다. 자, 오늘은 배워볼 작품은 청산별곡입니다. 작자 미상이고요. 작자 미상이기 때문에 어떤 시적 화자에 대한 다양한 그 해석이 존재하는데요. 대체적으로 세 종류로 나눕니다. 어떤 실연한 사람, 그러니까 어떤 사랑하는 사람하고 헤어지거나 어떤 사별, 이런 상황에서의 어떤 그 슬픔을 나타내고 있는 노래다 하는 것도 있고요. 유랑민이다. 어떤 난리로 인해서 그 삶의 터전을 잃어버리거나 혹은 어떤 지배층의 착취로 인해서 이렇게 토지를 빼앗기고 이렇게 떠도는 어떤 유랑민들의 어떤 고통, 어떤 삶의 비애, 이거를 읊은 노래다, 이렇게 보기도 하고, 또 하나는 속세를 떠난 은자 혹은 어떤 지식인으로 보고 있어요. 어떤 권력의 횡포, 어떤 외세의 침략, 이래가지고 어떤 속세의 염증을 느끼고 어떻게 숨어 사는 은자의 인생관이다. 어떤 은자의 인생관을 노래한 것이다. 이렇게도 볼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거는 고려소교고요. 고려소교고, 그 다음에 문학성이 가장 뛰어난 작품 중에 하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총 8연의 형식을 가지고 있고, 연마다 후렴구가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형적인 율격이 있고, 어떤 울림소리를 이렇게 반복적으로 얄리얄리 얄랑 이런 것 같이 음악성이 두드러진 작품이다 라는 거 정도 알아두시면 되겠네요. 자, 봅시다. 사르리 사르랬다는 게 A, A 청산에 사르랬다. A, A, B, A 구조가 돼 있죠. 머리랑 다래랑, 게 머루랑 다래, 머루랑 다래인데, 지금은 웰빙으로 좋은 음식이 비싸긴 한데요. 이 당시는 봤을 때는 소박한 음식으로 봐야 합니다. 그래서 청산, 이 청산이라는 건 아까도 말했지만 어떤 이상향, 혹은 어떤 도피처로 보는 게 맞습니다. 살을 잃었다. 얄리알리 알랑성 얄라리 알라. 이 후렴구 혹은 염구라고 하도 울림소리, 특히 리을하고 이응이 얘기하니까 뭐죠? 경쾌하고 경쾌한 느낌을 주고 리듬감을 살릴 수 있죠. 리듬 파워죠. 자, 보면 울어라 울어라 새여 자군이로 울어라 새여. 그러니까 여기서 널라와 널라와 뭐죠? 이거 예전에 나온 적 있어요. 날라와로 해석하면 안 돼. 새가 날라왔다. 이게 해석하면 안 돼요. 뭐라고 해야 돼? 너보다. 이게 맞아요. 근데 이 새가 여기는 감정이입의 대상입니다. 너보다 시름 한은 뭐죠? 많은, 그러니까 한강이죠. 너보다 시름이 많은 나도 자고 일어나 운일어라 울며 지낸다. 이렇게 나오죠. 그 다음에 보면 가던 새 본다. 가던 새, 이게 새가 두 가지로 보고 있는데요. 새 사이, 어떤 밭, 이랑 이런 거 이제 첫 번째는 어떤 밭으로 보기도 하고요. 그 이랑 있잖아요. 사이, 갈던 땅을 갈잖아요. 이게 가는 밭 그 사이. 그래서 갈던 밭, 갈던 밭 그렇게 해석하기도 하고, 새라고 해가지고 진짜 날아다니는 새, 조류, 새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가던 새, 가던 새 본다. 물 아래, 물 아래, 물가 아래는 뭐죠? 여기 물 아래 속세를 말합니다. 가던 새 본다. 익 묻은 장글랑, 그러니까 잎 묻은 장글이 뭘까요? 이끼 묻은 쟁기라고 해석을 하긴 하거든요. 근데 다양하게 해석이 돼요. 이끼 묻은 쟁기로 보기도 하고, 혹은 이끼 묻은, 여기서 위에 보면 거북이 나왔네. 여기 보면 실현당한 사람이라고 하면 이끼 묻은 은장도, 응? 그 다음에 어떤 유랑민이라고 보면 이끼 묻은 쟁기, 그죠? 혹은 뭐 속세를 떠나 또 뭐 또 유랑민 또 보면 군인 쪽으로 바라보면 또 날이 무딘 병기, 이런 걸로 여러 가지로 해석이 되게 됩니다.
그래가지고 물 아래 가던 새 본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미련 이런 것들, 번민 이런 게 이제 좀 많이 나와요. 1인공 덜인공 하야, 그리고 뭐요? 1인공 이럭저럭 하여, 이럭저럭 하여 낮이란, 그러니까 이럭저럭 낮은 지내왔는데, 낮은 지내왔는데 오리도 가리도 없은, 올 사람도 갈 사람도 없는 밤. 여기 밤이 밤. 밤은 또 어찌할 것인가? 올 사람도 갈 사람도 없는 밤은 또 어찌할 것인가? 그래서 얄리얄리 얄랑셩 얄라랄. 그러니까 여기 보면은 어떤 뭐 고독, 비애 이런 게 나오죠. 이제 한 가지 여기서 이제 밤 여기서 나오면 어찌어찌해서 낮은 지냈는데 올 사람도 없고 갈 사람도 없는 이 밤은 어떤 약간의 어떤 절망적인 고독의 시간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어디라 더디던가, 어디다 던지던 돌, 돌인가. 짱돌 어디다 던지던 돌인가. 이게 돌은 어떻게 보면 누리라 마치던 돌인가. 그러니까 누구를 마치려던 돌인가. 미워, 메리도 뭐야, 미워할 사람도 괴리도 사랑할 사람도 없이 맞아서 운다, 울고 있노. 미워할 사람도 사랑할 사람도 없이 맞아서 울고 있노. 그렇다면 돌은 어떤 화자의 어떤 비애를 야기하는 소재겠죠. 그죠? 돌 때문에 미워할 사람도 그 다음에 사랑할 사람도 없이 계속 울고 있잖아요. 얄리얄리 얄량시 얄라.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게 이 어쩔 수 없는 부분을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떤 운명적 삶에 대한 체념으로 보기도 합니다. 그래서 보면 사러리 사러리랐다. 어디에 산대요 이제는 바다. 이것도 아까 이 청산하고 유사하죠. 그 다음에 아까 똑같이 노모자 이게 뭐지? 나문제 뭐 굴 조개 뭐 이게 이거 그러니까 이게 또한 이렇게 구체적인 이 명칭이 중요한 게 아니라 아 이거는 소박한 음식이다.
라고 해서 어디 바다에 산대요. 아이고, 좀 내려가 봅시다. 가다가 가다가 들어오라. 이제 어디 애정지. 애정지도 이제 두 가지로 해석이 되긴 하는데요. 어떤 외딴 부엌으로 해석하기도 하고 어떤 마당 쪽으로 해석을 합니다. 가다가 가다가 듣노라. 무얼? 외딴 부엌으로 해봅시다. 외딴 부엌을 지나가다가 듣노라. 이 사슴이 장대에, 이게 사슴이 장대에 올라가서 해금을 켜는 것을 듣노라. 이게 좀 그 사슴이 지금 뭐 하고 있어? 해금을 켜고 있죠? 그죠? 이제 이런 거는 이제 이것도 이제 다양하게 해석을 하는데, 어떤 이제 그 뭐랄까 이제 이 말도 안 되는 상황이다라고 얘기도 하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이 광대의 모습을 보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다. 이렇게 얘기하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이게 불가능한 상황이라는 거. 내려가면 쭉 내려가냐. 여기 봅시다. 가다, 여기 보면 가다니 배부른 뭐요? 가더니 배부른 게 불룩한 여기 독에 술독, 독이죠. 독, 술독, 독에 설진, 강한, 혹은 뭐 진한, 이제 강수, 술. 그러니까 가더니 불룩한 술독에 진한 술, 술을 빚어라, 빚는구나. 조롱꽃, 조롱박꽃 그 모양의 어떤 누룩이 매워 잡사와니, 이게 누굴 잡아? 나를. 여기는 안 돼 있지만 나를 붙잡는다 이거야. 나를 붙잡으니 내 어찌 누가? 술이 이 조롱꽃, 이 조롱박꽃 모양의 이게 누룩이 매워서 이렇게 나를 붙잡는데 술 먹고 싶다 이거지. 술이 어떻게 자기를 붙잡겠니? 지가 술 먹고 싶어서 그런 거지. 그래서 내 어찌하리 있고 내 어찌하는가 얄리얄리얄리 이렇게 하고 있죠. 그죠? 이게 이 독한 술은 뭘 했냐면 하나 알아둬야 돼요. 현실의 괴로움을 잊기 위한 매개체입니다. 근데 한 가지 중요한 거. 이 괴로움을 잊기 위한 거지 괴로움을 어떤 이 고통스러운 걸 해결해 주지는 못합니다. 해결해 준다라고 하면은 그건 틀린 표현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내 어찌하리꼬 이거는 어디서 뭔가 어떤 체념적인 부분이 드러나지요. 아시겠습니까? 네. 그러면 이제 여기서 좀 특징을 좀 살펴보면 뭐 니네 3, 3, 2조에 삼음보 음격 인격을 가지고 있고 AAB 구조 해서 이게 뭐다? 이렇게 하면 음악성이 살려진다. 그 다음에 어떤 시적 화자의 어떤 비애 같은 거를 어떤 새를 통해서 전달하고 있다. 그리고 어떤 상징적인 소재, 청산, 그죠? 발알, 바다, 이렇게 상징적 소재를 쓰고 있다. 이해되셨나요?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이게 이제 이 구비전승 되다가 구전되다가 이게 이제 기록되는 과정에서 조금 바뀌었다 이런 얘기가 돌아요. 왜 그러냐면 1년하고 여기서 보세요. 여기 이제 한번 화면이 잘 넘어가 버리니까 여러분 보면서 보세요. 1년하고 6년 보면 하나는 청산 나오고 하나는 바다 나오죠. 그죠? 2연하고 5연하고 대칭 구조가 맞아요. 3년하고 7년, 그리고 4연하고 이 8년 하고 이 대응 관계를 이룬다고 볼 수가 있는데, 여기서 보면은 그 5연하고 6년이 순서가 바뀌었어요. 이렇게 보면은 왜 이게 이 5연하고 6년 순서를 다시 뒤바꿔 놓으면 1에서 4연은 청산노래, 5연에서 8연은 바다노래 해가지고 이 두 개가 이 대칭 구조를 이루거든요. 이 대칭 구조를 이루기 위해서는 아까 말한 대로 5연하고 6연이 바뀌어야 1, 2 여기죠. 이게 두 개가 좀 바뀌어줘야 이게 어떤 좀 대칭 구조로 잘 어울린다. 이쯤은 판단하셨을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